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제가 직접 쓴 아파트 입주장 일 등의 비밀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현재는 전자책으로만 발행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책은 부동산 중개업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 중개사분들과 부동산 중개업 경험은 있지만 입주장은 어렵다라고 하는 막연한 불안감 등으로 입주장에 뛰어들지 못하는 중개사분들, 그리고 현재 입주장에서 일하고 있지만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쓴 책입니다. 저는 이천칠 년부터 부동산 중개업을 시작했고 이천십 년부터는 아파트 입주장만을 전문으로 현재까지 일해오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지난 십여 년 동안 입주장에서 제가 직접 경험하고 중요하다고 느낀 점들을 빠짐없이 기술하였습니다. 그래서 책의 도입부에서는 입주장 특성에 대한 개괄적인 소개부터 시작해서 입주장을 위한 지역 및 아파트 단지를 선정하는 방법, 아파트 입주장을 위한 사무실을 어떠한 기준에 따라 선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무실은 어떻게 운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기술하였습니다. 특히 매물장 작성 요령과 매물 작업 방법, 고객 응대 노하우 등 사무실 운영을 위해 필요한 전반적인 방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중반부 이후부터는 재개발, 재건축 입주장에서 조합원 입주권 거래를 잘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취득세와 양도세에 대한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파트 입주장에서 필요시 단지 내 상가에 입점하는 경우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도 빠짐없이 기술하였습니다. 책의 서문인데요. 한번 제가 중요 부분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문의 제목은 반드시 아파트 입주장 일 등을 목표로 하라입니다. 입주장에서 일 등 중개업소가 되고 싶다면 이 책을 반드시 읽어라. 그리고 부동산 중개업에서 성공하고자 한다면 중요 부분만이라도 반복해서 읽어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바란다. 나는 이 책을 통해 수많은 입주장을 경험하면서 입주장에서 누구보다 열정을 갖고 뛰어다니며 얻게 된 생생한 지식, 경험, 그리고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달하고자 한다. 이 책은 단순히 흥미 위주가 아닌 공인중개사가 입주장에서 원하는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입주장 기본서이다. 입주장에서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 일 등을 해보기 바란다. 일 등을 해보면 그 다음에 다시 일 등을 하는 건 어렵지 않다. 일 등을 못하는 건 지식이 없어서도 아니고 경험이 부족해서도 아니다. 간절함이 부족해서다. 나는 지금부터 다른 삶을 살 것이라고 결심하고 명확한 목표를 세워라. 그리고 단 한 번이라도 내가 가진 모든 열정을 쏟아붓겠다고 다짐하라. 책의 서문 내용을 잠시 읽어봤습니다.
책의 목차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의 내용은 부동산 중개업의 꽃이라고 하는 입주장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기재했습니다. 이 장은 입주장을 위한 사무실을 어떻게 선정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상세히 기술했고요. 삼 장은 아파트 입주장 선수들의 매물장 작업 요령에 대해서 기재했습니다. 사 장은 입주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광고 방법, 오 장은 단지 내 상가에 입점하기 위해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 기술하였습니다. 육 장은 아파트 입주장에서 알아야 할 기본적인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지식, 칠 장은 입주장 매매와 전세물건의 특징에 대해서 상세히 기술했습니다. 팔 장은 입주장에서 알아야 할 취득세와 양도세입니다. 입주장에서 조합원 입주권을 거래하는 데 있어서 취득세와 양도세는 그 내용이 조금 복잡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 구 장은 사전점검과 입주 절차 그리고 등기하는 과정에 대해서 기재하였습니다. 십 장은 고객 응대 노하우에 대해서 기술하였고요. 십일 장은 기존에 있는 터줏대감 부동산들을 어떻게 이기는지에 대해 그 전략에 대해서 기술하였고, 십이 장은 입주장 매매와 전월세 계약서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였습니다. 십삼 장은 직업인으로서 프로페셔널한 공인중개사가 되자입니다. 끝으로 십사 장은 경제적 자유를 꿈꿔라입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입주장 일 등의 비밀이라는 제목의 저의 책을 소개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이 책이 아파트 입주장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책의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본 영상 아래에 링크해드린 내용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